사십 대 후반에 이 년간 러닝하면서 느끼는 러닝이 최고의 운동인 이유 세 가지. 첫 번째, 스트레스가 풀리고 머리가 맑아집니다. 러닝을 하게 되면 도파민, 엔돌핀이 분비되면서 스트레스와 우울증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정신과 의사들이 우울증 처방 중 하나로 달리기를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뇌에 새로운 신경세포가 만들어지면서 기억력이 좋아지고 머리가 맑아지면서 생각이 정리가 됩니다. 두 번째, 체중 감량 효과가 좋고 몸이 건강해집니다. 시간당 칼로리 소모가 최상위권에 속하는 운동으로 체중 감소가 되고 몸에 있는 염증이 땀으로 배출되면서 염증 수치가 낮아지고 피부가 깨끗해집니다. 그리고 러닝은 전신 운동으로 근육이나 근신경계 발달이 되어 운동 능력 및 체력이 향상이 됩니다. 세 번째, 기록 측정을 통해 성취감이 생깁니다. 러닝은 시간, 공간 제약이 없고 특별한 도구가 필요하지 않은 운동으로 기록 측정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지역별로 대회도 많아서 대회 참석과 기록 측정을 통해서 성취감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달리기 시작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지금 달리기 너무 좋은 날씨입니다. 밖으로 나가서 달리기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십이 킬로미터 완료.